안녕하세요. 가시티비 정희태 팀장입니다. 아마 ICL이 무엇인지 궁금해서 이 영상을 찾아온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기존 유학보다 비용도 훨씬 저렴하고 조기 졸업까지 가능하다고 해서 입소문을 타다 보니 최근 몇 년간 찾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는데요. 정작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제대로 된 정보가 잘 없어서 곤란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ICL이 무엇인지, 공신력은 있는지, 유학을 한다면 가장 중요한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등등 궁금할 만한 정보를 모두 담아봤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유용하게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ICL은 비유하자면 영국대학 졸업장을 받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가는 것보다 지름길로 가게 되면 쉽고 빠르게 목적지에 도착을 하는 것처럼 ICL을 이용하면 일반적인 루트로 영국대학을 진학하고 졸업하는 것보다 쉽고 빠르게 졸업을 할 수 있고 비용도 대폭 절감하게 됩니다. 이렇게 쉽고 빠르게 진행을 하고 비용도 절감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유학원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유학원이 대학 입학 전까지 준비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곳이라면 ICL은 영국에 정식으로 등록된 교육기관이어서 영국 대학에 진학할 학생을 직접 뽑고 입학부터 일, 이 학년까지의 커리큘럼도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국내와는 다르게 사 년이 아닌 삼 년 과정으로 대학을 졸업하는데요. 일 학년까지의 커리큘럼을 수료한다면 졸업 학년만 남게 됩니다. 이후에 Top-Up 프로그램이나 블렌디드 과정으로 영국 대학에서 마지막 학년을 수료하게 되면 졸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Top-Up 프로그램을 먼저 설명드리고 블렌디드 과정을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Top-Up 프로그램은 일, 이 학년 과정을 ICL을 활용해서 비대면으로 일 년 만에 단축해서 이수하고 마지막 학년만 현지 대학에서 이수를 해서 총 이 년 과정으로 졸업을 하게 되는데요. 기간을 삼 년에서 이 년으로 단축하기도 하지만 그중 일 년은 현지에 가지 않고 국내에서도 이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졸업에 필요한 총 비용을 대폭 절감할 수 있고, 졸업을 하게 되면 이 년의 워킹 비자를 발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해외 취업이 목표인 경우 인기가 많습니다. 블렌디드 과정은 Top-Up 프로그램과 동일하게 일, 이 학년 과정을 ICL을 활용해서 비대면으로 일 년 만에 이수를 하고 마지막 학년까지 영국 대학교의 비대면 과정을 활용해서 총 이 년을 모두 비대면으로 이수하고 졸업을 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전 과정이 비대면 과정이기 때문에 현지에 가지 않고 다른 나라나 국내에서 이수를 하고 졸업이 가능해서 외국에 나가지 못하는 직장인이나 최근 코로나처럼 출국이 제한되는 경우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됩니다. 이쯤 되면 너무 편법이 아닌가 하고 의심이 되는데요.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학교에 다니면서 졸업을 하는 재학생이 있는데 기간도 짧고 비대면으로 한다고 하니 제대로 인정을 받지 못하는 건 아닌가 걱정이 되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Top-Up 프로그램과 블렌디드 과정은 ICL에서 편법으로 만든 과정이 아닙니다. 이미 영국에서는 오십 년 전부터 Top-Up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ICL은 영국의 정식으로 인가를 받아서 기존에 있었던 Top-Up 프로그램을 활용하고 커리큘럼을 구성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op-Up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마지막 학년만 재학을 해도 정식 학생으로 인정을 받고 졸업장도 동일하게 받습니다. 전 과정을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블렌디드 과정도 Top-Up 프로그램을 활용한 것인데, 영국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과정을 이용하기 때문에 마지막 학년을 비대면으로 이수하고 졸업을 하더라도 일반 재학생과 동일하게 졸업장을 받습니다. 그 증거로 졸업식에 정식으로 참석도 가능하고 일반 졸업생과 동일하게 아포스티유 발급도 가능합니다. 요약하자면 아무 문제없는 정식 졸업입니다. 그럼 현실적으로 진행하기 벅찬 난이도는 아닌지 궁금하실 건데요. 실제 영국 대학교의 학점 이수 조건은 매우 까다로워서 ICL이 아닌 다른 기관이나 현지 대학에서 과정을 이수하는 유학생들 중에서는 기준을 만족하지 못하고 학년이 유보되거나 재수강을 해야 해서 크게 손해를 보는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타지에서 외국어로 과정을 진행해야 하고 어려운 전공 과목을 혼자 공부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아이씨엘에는 에세이 작성 및 제출, 첨삭 지도, 과제 피드백을 받을 수 있게 티칭 경력 십팔 년 이상의 영국 석박사 출신 교수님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까다로운 영국의 기준에 맞춰 수월하게 학점 취득을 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이씨엘에서 진행한 학생들의 경우 백 퍼센트에 가까운 이수율을 보여주고 있고 일, 이 학년 과정을 구 개월 만에 이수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 대학이다 보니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돼야 하는지도 중요한데요. 영국 대학은 평균적으로 아이엘츠 육 점 영 이상이 되어야 입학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이씨엘의 경우는 입학 조건을 조정해서 아이엘츠 오 점 영 이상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 만일 공인 영어 성적이 없더라도 이십사 주에 이에스엘 과정을 병행하는 조건부 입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장 영어 실력이 부족하더라도 일, 이 학년 과정을 진행하면서 영어 실력을 보강하는 선택지도 있습니다. 사실 유학에서 가장 중요한 건 비용 문제일 건데요. 대학교 등록금뿐만 아니라 현지 생활비 등 추가 비용까지 생각하면 억 단위의 비용이 들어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아이씨엘을 통해서 Top-Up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경우 비용적으로도 굉장히 합리적인데요. 대학마다 등록금이 다르다 보니 정확한 비용을 딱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일, 이 학년 과정을 비대면으로 진행하고 마지막 학년만 현지에서 진행을 하면 되기 때문에 전 과정을 현지에서 삼 년간 재학하는 유학생들보다 훨씬 비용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blended의 경우 전 과정을 국내에서 진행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는 비용보다 더 저렴한 비용으로 영국 대학 졸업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원 방법을 설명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대학을 진학한다고 하더라도 개개인의 성적이나 목표에 따라서 어느 대학, 어느 학과에 지원할지 계획이 달라지는 것처럼 유학도 학생의 목표나 영어 실력 등을 확인하는 것이 당연한데요. 아이씨엘은 영국 런던에 본사가 있지만 아시아 국가 공식 입학처가 서울에 위치해 있어서 국내에서 진학 상담을 직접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직접 입학처에 방문해서 진학 상담을 받게 되면 어느 대학을 갈 수 있는지, 정확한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등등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어서 방문 상담 예약을 하는 분들이 많고, 거리가 있어서 사전 상담을 희망하는 경우에는 전화로 진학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진학 상담은 무료지만 예약제로 하고 있다 보니 희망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로 문의 주시면 상담 예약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설명드렸던 ICL과 현지 Top-Up 프로그램, 블렌디드 과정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